이제부터는 거리를 염두에 두고 잘라야 되는데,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굵은 가지가 좋을까? 이렇게 가는 가지가 좋을까? 네, 우리가 전정에 임하기 전에 여러분들 항상 주의하시는 거 아시죠? 요 제가 지금 전정가위 이렇게 갖고 계신데, 우리 사장님, 예, 전동가위 톱 이렇게 갖고 계신데, 이거 소독하는 거예요. 예, 소독하는 거 반드시 꼭 좀 지켜주셔야 돼요. 이거 가지고 이 밭에서 쓰다가 또 다른 밭에 가서 이렇게 쓰고 그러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아요. 지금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사과 배 쪽에 과수 화상병 문제 있잖아요. 그런 부분도 참 크고, 우리 복숭아 쪽에서는 뭐 아직까지는 지금까지는 크게 문제되는 그런 병해는 없었지만, 그래도 지금 뭐 알게 모르게 잠재되어 있는 그런 부분은 많거든요. 그리고 또 실제로 여러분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병 들어있는 어떤 그런 개체 전정하고 난 다음에 또 다른 쪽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게 옮겨가는가 옮겨왔나 하는 그런 생각 드실 때 좀 있으시잖아요. 전정하시기 전에 알코올 소독하는 거 그건 꼭 좀 지켜주셨으면 하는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러면 우선 이제 전정과 관련해서 우리 이제 복숭아나무 전정, 지금 이 나무는 아까 5년 차라고 하셨죠? 한 5년 된 나무이기 때문에 거의 이제 성목에 가까운 그런 나무입니다. 우리가 이제 전정할 때 여러분들 개인 성향일 수도 있겠지만 생육기 전정할 때는 저 상단부 안 건드렸잖아요. 상단부 안 건드리고 나머지 기부부터 시작해서 3분의 2 지점까지만 우리가 이제 절단 전정 중심으로 이렇게 생육기 때는 했는데, 이제 동계 전정할 때는 저는 그렇습니다. 이 나무에 우리가 이제 어쨌든 동계전정은 나무의 골격을 세우는 그런 작업이단 말이에요. 그게 제일 우선이란 말이에요. 그 골격을 세우려면 나무 끝을 어디까지 우리가 이제 유지해야 되냐 하는 그거를 결정해야 돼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서로 이제 겹치지 않게끔 조금 이렇게 그 사이에다가 지금 이 주지를 이렇게 빼셨잖아요.
예.
빼셨기 때문에 여유가 좀 있어요. 여유가 있는데 저 상단 부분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상단부 쪽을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 상단부는 우리가 이 부분에 뭐 열매를 잔뜩 달거나 이럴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 부분 세력이 죽으면 전체적으로 세력이 뚝 떨어지는 거 많이 느끼시잖아요.
예.
그래서 이 끝부분을 세력을 어느 정도 이제 우리가 유지하려고 하면 약간은 이 윗부분은 조금은 강전정이 될 필요가 있겠더라고요. 보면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 보면 지금 요렇게 걸으셨는데, 요렇게 제가 요렇게 한번 우선 잘라 볼게요. 요렇게 자른 거하고 요렇게 자른 거하고는 세력 차이가 있다는 거 아시죠? 그죠? 예, 밑에 요렇게 잘랐을 때 더 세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강하게 할 건 아니고, 요거에 이제 결정이 됐다면 요 선단부보다 높은 가지는 두시면 안 되지, 그죠? 예, 이 위쪽에서는. 그래서 요 정도 이렇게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선단부 쪽은. 선단부에 있어서의 세력을 하는 것. 우리가 이거보다 좀 더 길게 이렇게 나온 가지는 자칫 잘못하면 얘가 더 이 주지보다도 더 강하게, 아까 우리 그 리코모의 법칙 이야기했잖아요. 요 위쪽에 있는 가지는 특히 더더욱 더 이렇게 강하게 올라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자를 때 눈을, 여기에 눈은 바로 반드시 아래 눈을 보고 두고 잘라야 됩니다. 아래 눈을 두고 잘라야 이렇게 치솟는 어떤 그런 성장을 막을 수가 있어요. 예. 요 정도 이렇게 우리가 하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이건 어떡할까요? 이거 이 가시.
그건 당연히 날려야 되겠죠.
예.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세잖아요. 예.
그죠.
그래서 이건 자릅니다. 예. 자르고 우리가 이제 여기에 남겨둔, 여기서 이렇게 남겨둔 이런 가지들, 예. 이제 거리를 염두에 두고 이제 지금은 이제 잘라야 되잖아요. 이제부터는 거리를 염두에 두고 잘라야 되는데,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굵은 가지가 좋을까? 이렇게 가는 가지가 좋을까?
가는 가지가 좋겠죠.
예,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강한 거보다는 요 가는 가지를 남겨두는 게 더 좋고, 그리고 요런 가는 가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이제 측면보다 약간 아래쪽에 있는 요 가는 가지, 약간 서 있는 요런 가지, 어떻게 더 좋을까요? 만약에 요 정도 굵기에서 요 등면이라든지 등면보다 약간 낮게 이렇게 형성이 된 이런 가지라면 얘는 세력이 굉장히 세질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가는 가지 같은 경우는 사실 세력은 그렇게 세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결과지로 우리가 쓴다고 하면 충분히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거리를 두고 우리가 이제 결과지를 선택하려고 할 때는 결과지의 그 세력에 따라서 뭐 큰 굵은 결과지인지 작은 결과지인지에 따라서 설령 약간 작은 결과지 같은 경우는 리코모의 법칙에 의해서 등면에 난 그 위치라 하더라도 우리가 쓸 수 있다 하는 그거 이제 염두에 두시면서 요거 나중에 선택하시면 돼요. 예. 자, 그럼 또 선단부는 우리가 이렇게 마쳤고요. 자, 여기서 이제 아래쪽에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양쪽에 이건 지금 수형 자체가 2번 주지이긴 한데 처음부터 부지지를 빼려고 했던 게 아니라 이 몸통에다가 전부 다 결과지를 다 붙이려고 하셨는데 세력이 이제 세다 보니까 요걸 이제 부지지 개념으로 이렇게 빼신 거예요. 그죠? 빼셨는데 그렇다고 이걸 우리가 막 뭉텅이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돼요? 이건 너무 강전정이 돼요.
그러면 강전용이 되는 거죠.
예, 강전정이 돼요. 이거가 이렇게 만들어지기까지는 이거 적어도 3년은 걸렸던 거거든요. 이 3년 동안의 수세 관리가 완전히 흐트러진 거예요. 근데 이제 조금 아쉬운 게 이렇게 높이 높이 있는 것보다 조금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있었으면 참 좋았을 건데, 근데 사실은 밑에서도 하셨어요. 이거 있었어요, 이런 게. 근데 이제 점점 점점 올라간 거예요, 위로. 왜냐하면 햇빛 때문에, 햇빛 받는 그것 때문에 이 아래쪽은 햇빛을 좀 덜 받다 보니까 이게 고사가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 위에서는 이제 더 이상 고사되면 안 돼, 이거. 예, 이건 더 이상 고사되면 안 되는데, 그러면 더 이상 고사되게 되지 않게 하려면 얘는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목표로 하는 열매만 생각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우리 열매만 생각하면 안 돼. 나무가 생각하는 목표도 생각해야 돼. 이거는 전적으로 나무 목표를 생각해 주셔야 돼요. 나무가 생각하는 그 본인이, 나무 본인이 생각하는 어떤 생명 유지의 방법으로는 사실은 하나도 건들지 않는 게 제일 좋아요. 예, 하나도 안 건드리는 게 제일 좋은데, 그리고 이 주변에, 이 가지 주변에 있는 가지를 조금 도리어 이제 잘라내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왜냐하면 햇빛이 충분히 들 수 있게끔. 그런데 우리는 또 그렇게는 또 못 하잖아요. 나무의 생명력하고 우리의 그 복숭아하고 또 이제 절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가지에서는 제일 강한 게, 아까 선단에서 저쪽 위에 그 선단에서의 세력이 당기는 것처럼요. 여기서 또 당겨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는 잘라서 당기는 것보다는요, 저는 착과를 시키지 않음으로써, 예, 이 세력을, 예, 유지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에다 굳이 착과를 시키려고 우리가 자른다든지 이 끝을 막는다든지 이런 것보다는 요렇게 두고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하는 거예요. 정리해 가지고 착과를 안 시키면, 그 대신 이 착과를 안 시키면 얘가 처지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가 영양 성장하는 어떤 그런 모습이 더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 모습이 차라리 더 낫고, 이걸 만약에 자른다든지 끝을 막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반발 성장에 의해서 더 이렇게 나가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 이제 등면 같은 경우에 이렇게, 예, 두셨는데, 여기서 나는 가지 새순 요거 우리가 이용해야 돼, 그죠?
그렇죠.
예, 충분히 이용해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여기서도 이 배면에 난 거 약간 사면 등면에 가까운 이렇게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결과지가 쭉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완전히 못 쓰는 거 있죠. 지금 얘도 지금 상처가 좀 난 것 같은데, 예. 상처가 좀 난 것 같은데, 그리고 또 너무 굵은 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좀 굵잖아요. 굵은데 뭐 그런 분들도 계세요. 이 바깥쪽에 이제 착과시켜 가지고 이렇게 내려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신데, 아, 요건 조금 욕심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네.
그러죠.
저는 이걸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자르고, 얘도 요거는 상처가 있어서 제가 자릅니다. 이 선단 쪽도 마찬가지예요. 예, 너무 많이 두지 말고 이 정도만 하고 요거는 그대로 둡니다. 예, 그대로 두고 우리가 그냥 가고요. 그러면 요건 어떡하고, 요거
그거는 정말 좋은 건데요.
예. 이건 제일 좋아요.
제가 보는 거에서는 제일 좋아요.
예. 이게 근데 겹치지 않을까요? 겹치지?
아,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자르지 않았습니까?
예.
요 짧은 단가지만 남겨놨을 때 얘가 그 다음 자란다 그래요.
예.
요 정도 이렇게 안 자라기 때문에 충분하게 같은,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배면에 난 가지들의 이 특성이 뭔가 하면 얘네들은 아무리 커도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이렇게 안 돼. 절대 이렇게 안 돼. 이렇게 안 되는데, 그러면 또 하나의 우리가 이제 그 얘네들의 취약점이 또 우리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만큼 세력이 약하다는 말이거든요. 약하기 때문에 만약에 착화를 시킨다고 하더라도 한 개 내지 두 개, 요 정도만 착화시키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나무의 생명력을 유지하는데 지장받을 만큼의 착화를 시키시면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단축하고 싶은데, 예. 조금만, 지금 요까지는 지금 빈 가지거든요. 빈 가지이기 때문에 이 정도 이렇게 단축시켜서 그냥 사용하시죠 뭐.
그러죠.
예. 사용하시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예.
예. 이것도 이렇게만 하고, 단가지는 전부 다 두시는 거예요. 다 두셔도 지금 우리가 여기에서 전부 다 착화시키는 거 아닌 거 아시죠? 다 착화시키는 거 아니고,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착화시킬까요? 요 선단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정도 돼도 두 개 이렇게 착과를 안 시켜요.
한 요 정도, 요 정도.
예, 예, 저희 과원에서는 예, 이런 거는 날려버리고,
예, 예. 우리가 이제 등면에 있는 요런 부분 같은 경우는, 예, 예, 예.
예, 또 이렇게 상단으로 올라온 것도 날리고, 예,
요것도 그렇고, 지금 얘도 조금 그런데, 요건, 예, 끝에 달면은 쳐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러죠.
예, 이 정도만 하시죠.
예, 그러면 여기서 한 두 개만 딱 이렇게, 예, 세 개는 너무 무리인 것 같고, 예,
예, 두 개 내지 세 개. 아, 여기서 우리 착화하는 데 있어서 두 개를 착화시킨다라는 말은 두 개를 수확한다는 말이고, 그죠?
예,
최종적으로 수확한다는 말이고, 최종적으로 수확하기 전까지 여기에는 여러 개 달려 있어요.
그러죠.
그죠?
네,
예, 그거는 이제 요 결과지를 우리가 유지하고 세력 관리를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 그거는 예, 알고 계시는 거죠.
예, 예,
그죠? 예. 그러면 요 정도 하고, 여기에서 요런 나머지 부분 한번 또 볼까요? 지금 이런 부분들은 톱 작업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죠? 예. 이런 부분 한번 해봐 주시죠. 지금 우리가 톱 작업을 했잖아요. 이 톱 작업을 할 정도의 이 정도의 단면일 때는 우리가 하고 난 다음에 예, 이거 처리를 해줘야 되는 거 좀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토신,
예, 처리를 해줘야 되고, 그래야 이 상처 몸이 빨리 됩니다. 나머지는 뭐 그냥 그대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요런 부분은 어떠세요? 요거 겹치잖아요.
예.
예.
결국은 얘가 나가야 되는데, 지금 올해는 지금 여기서 달 수가 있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얘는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 사장님 예비지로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잖아요.
예.
그죠?
예.
예, 예비지로 생각하시고 하시는 건데, 여기에서 그러면 원래는 착과 안 시키실 거예요?
그러죠. 여기서 이제 싹 밀어야죠.
예. 예. 요렇게 해서 아래쪽, 되도록이면 아래쪽에서 새순이 이렇게 다시 나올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우리가 유도를 해야 되는 거고요.
예.
만약에 이게 이제 열매를, 욕심 때문에 열매를 단다든지 그랬을 때는 분명히 이렇게 겹치고 쑤셔 박히고, 그래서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러죠.
그 정도, 요 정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 부분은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얘가 나가요.
예. 요거 한 개 남기신 거예요, 그죠?
예.
예. 겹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
예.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요것도 사실은 위치는 괜찮은 저건데, 예.
걔가 살고 얘가,
예. 그러면 여기에서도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게, 요거는 우리가 이제 열매를 달 거란 말이에요.
예.
열매를 달았을 때 이 처질 거란 말이에요. 예. 요렇게 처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니, 처지게 놔줘야죠.
이렇게 완전히 축 처지게.
예, 하수형으로 가게.
예. 완전히 처지게.
예.
우리가 지금 이 부분이 없잖아요. 이 부분이.
예. 지금 여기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예, 요 눈에서 이제 우리가 나와야 되는데, 우리가 보면 지금 저 같으면 지금 요렇게 해보고 싶어요.
예.
끝을 살짝 이렇게 막아서. 그러면, 예, 그러면 처지긴 처지는데요.
세력을 당겨서.
완전히 축 처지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위치가 얘 위치하고 요 같이 있으면 좋을 그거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여기에는 너무 많이 처지지 않게끔 좀 관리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도 사실은 그렇게 써 먹었던 가지인데, 예.
예.
자, 그 다음에 요건 어떻게 할까요?
예, 그놈은 얘가 없어져야 될 것이고, 예.
예, 완전히 그죠? 예. 근데 우리가 요럴 때 참 아쉬워요.
예, 아쉬워요.
예, 요럴 때 참 아쉬운 인데, 예.
예.
요거는
그러니까 요것도 그냥 놔뒀어야 되는 건데, 예.
그렇죠. 이 방향이 좀 저쪽으로 가는 바람에, 그래서 되도록이면 뭐 이렇게 두셔야 되죠, 뭐.
예.
예. 얘는 어떡할까요?
이제 그것이 이제 여기 애들이 좋으니까 이제 얘를 이렇게 해서 어떻게 달아서 놓는 걸로 가야죠.
얘도, 예, 그렇죠.
요게 지금 위치적으로 보면 얘가 이렇게 딱 이렇게 세 개가 딱 이렇게 있으면 참 진짜 이상적인데, 얘가 안 잘렸더라면 얘가 그 역할을 했을 텐데, 그죠?
예. 예, 이상적으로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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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나머지 부분은 우리가 이제 거리 감안하셔가지고, 예, 여러분들 정리하면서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지금 요런 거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요게 뭔가 하면 사실은 그 단축이잖아요. 안으로 밀어넣는 전정.
예.
얘를 남기면 바깥으로 나오는 거고, 얘를 남기면 안으로 들어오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나가는 거고. 예.
근데 지금 여기까지도 이제 낮이다 보니까, 예, 이렇게 해서 안으로 밀어넣고, 예, 안으로, 예, 밀어넣는 그런 전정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자꾸 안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예, 안으로 밀어넣어요. 요거 어떠세요?
요거는 이제 얘를 날려야죠.
예. 요거 착화시키면 안 돼요, 그죠?
예, 걔도 착화시키면 안 되고,
요거 착화시키면 안 돼요.
저희는 거의 뭐 요런 정도에서.
예, 단가지에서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착화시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제가 몇 가지 이렇게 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안쪽으로 드려야 된다는 부분, 끝을 우리가 어떨 때는 이제 끝을 막아서 세력을 당기면서 이게 처지지 않게끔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끝을 막게 되면 이거 좀 단단해지잖아요, 그죠? 예.
그렇죠.
단단해지는 어떤 그런 걸 이용해서 우리가 결과를 배치해야 된다는 거. 그 정도, 예, 요 선에서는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